정희신 씨, 근본 모방범 관련 살인사건 협조 요청 드렸고 그와 관련해서 질문하러 왔습니다.
정호구나.
강력범죄 수사대 소속 경감 차수열입니다. 파일 보셨습니까?
결혼했나 보구나. 반지 자국이 있네. 아이도 있니?
사건 외의 사담은 생략하시죠. 저는 여기 가족 상봉 같은 거 하러 온 거 아닙니다. 파일 보셨습니까?
아마도 똑같이 하려고 꽤나 노력했습니다. 애썼다기보단 즐긴 것 같고, 여기 목 절단면 봐요. 매끄러운 걸 보니 단번에 내리쳤죠. 이게 나랑은 달라요. 나는 톱을 쓰거든요. 톱날이 사람 목뼈를 좌우로 가르면서 들어갈 때 사람 몸통이 울려요. 드르릉 드르릉. <laughs> 이놈은 뭐 그런 재미는 모르는 것 같고. 도끼면 남자겠죠. 힘이 좋은 걸 보니.
보고서 분석 자료에 나와 있는 거 말고 새로운 걸 말씀해 주셔야죠.
이게 단가요? 사진도 보고서도. 뭐 볼만한 게 별로 없어서.
한가한 소리 하지 마시죠. 수사팀에서 제공할 수 있는 자료는 이게 전부입니다. 범인은 정희신 씨와 똑같은 방법으로 벌써 두 사람이나 죽였어요.
사진 더 가져와요. 그때 가서 또 얘기합시다. 차수열 경감님. 또 봐요.
사진 보면서 웃던데 좋은가 봅니다. 옛날 생각나서 막 흥분되고 피냄새도 나고
차 팀장.
피냄새가 나빠? 너 거꾸로 들어서서 내 배를 갈라야 꺼낼 수 있다고 하더라. 수술을 하는데 뭔 일인지 중간에 마취가 풀려버렸지. 난 견뎠다. 혹시라도 내가 움직여서 네가 잘못될까 봐. 내 배를 가르고 장갑 낀 손으로 뱃속을 뒤적거리면서 나는 소리, 느낌. 그러면서 네가 태어났어. 피냄새? 난 좋아. 네가 세상에 태어날 때 나던 냄새잖니.
그랬군요. 그런데 어쩌죠? 제가 수많은 범죄자들을 만납니다마는 그들의 인생과 추억에는 별 관심이 없는 경찰이라서요. 피냄새를 각별히 좋아하시는 정희신 씨.
사진을 더 알아볼게요. 오늘은 이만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가자.
사건 현장 제가 볼 수 있을까요? 아니, 뭐 하나가 생각났는데 확인해보고 싶어서. 밥 줘요?
뭐 생각나는 거 없습니까?
쉬, 조용.
뭐 생각나는 게 있는 거죠?
일부러 옮겼어.
내가 피해자한테 더 큰 고통을 줬다 뭐 그런 거겠죠.
그러면서 다른 건 다 따라했어. 이 안에 있는 물건을 쓴다는 조건 안에서.
얼마나 똑같이 따라했는지 보러 온 건 아니실 테고
목 한 번에 끊어낼 수 있었지만 일부러 완전히 끊어내지 않았어. 나도 그랬거든. 대롱, 대롱. 이걸 뜯어내는 느낌이. 아...
왜요?
범인이 이십삼 년 전 사건을 흉내내고 싶었다면 뭘 보고 흉내냈을까?
언론에 보도된 내용과 사진들이겠죠.
현장 사진을 내보낸 신문이 딱 하나 있었지.
그런데요. 정희신 씨! 그게 답니까? 신문이 뭐요? 아니, 무슨 소리냐고요.
그건 경찰이 알아서 할 일이지. 난 범죄자, 넌 경찰. 우린 뭐 그런 관계 아니었나?
정희신 씨, 이거 정말 어렵게 허가받은 거 알죠? 뭐라도 말을 해주셔야.
늦은 시간에 무례하게 연락도 없이.
왜 그랬습니까? 왜 사람 죽이고 싶어서 안달난 서구환을 꼬드겼습니까? 다섯 명이나 죽인 걸로는 성에 안 찼어요? 대답해! 당신이 썼잖아. 너도 나처럼 될 수 있다고. 사람 죽이는 거! 해보면 별거 아니라고.
그런 놈한테 답장 같은 거 쓴 적 없다.
그럼 이건 뭡니까?
이거 제가 썼다는 증거 있어요? 난 경찰이 그것밖에 안 돼?
본인이 안 썼다는 겁니까?
나갈 때 불 끄고 가라.
교도소에선 취침 시간, 식사 시간, 기상 시간이 항상 일정해. 불이 꺼지면 자야 하고 하루에 정해진 시간에 따라 일어나서 먹고 햇볕을 쬐는 거야. 알지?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 외에 바깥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은 당신들이 알아서 해. 그게 규칙이야. 내가 소풍을 온 거 같니? 여긴 감옥이야. 의논하려면 아침에 와. 경찰이잖아. 만났네, 이렇게.
아니, 여기 어디예요? 교도소는 아닌 것 같은데.
날 똑같이 따라했다며?
최대한 똑같이.
왜 그랬어?
세상 사람들 알아야 돼요. 사마귀가 한 일 모두. 선생님이 그 쓰레기 같은 놈들을 어떻게 했는지 알아야 돼요. 전부 다. 정말이에요.
그래? 기분이 어땠어?
어, 좋았어요. <laughs> 너무 황홀했어요. <laughs> 아, 말씀하셨던 대로 뭐 별거 아니었어요. <laughs>
내 도끼를 썼어. 너무 금방 끝나잖아.
아, 아 그거는 그, 음, 어, 그니까, 음,
얼굴에 피가 튀었을 텐데. 얼굴에 튀었어? 어땠어, 기분이?
어, 뭐, 막,
목이 떨어지고 나서 숨이 몇 초간 갔어? 한 이십 초? 삼십 초?
어,
말해봐. 내 덕분에 좋았잖아. 그런 말을 해줘야지. 거짓말이구나. 너 아무도 못 죽였지.
아, 아니에요.
총 만들었지, 쓸데없이. 겁나가지고.
아니,
총알도 없었지. 이거 봐. 너 같은 놈이 날 따라한다고. 꺼져.
아니에요. 죽였어요. 김태석 그 새끼는
죽었어. 죽었을 거야.
죽었을 거라고? <laughs> 어디 강바닥이라도 대충 던졌니? 대충? 네가 직접 손으로 마무리하기는 겁나서?
아니, 아니야.
그래? 어디서? 어떻게 했는데? 말해봐. 어떻게 했냐고.
다 고쳐놨어요. 내가 처음부터.
말 못하겠지. 안 죽였으니까. 배짱도 없고 겁도 나고. 그래. 그렇지, 네가. 그렇게 겁이 많아서. 그래서 네 애미가 널 버린 거야. 지 새끼가 이토록 찌질할 걸 일찌감치 다 알아버려서.
야, 이년이. 이것들이, 이것들 다 왜? 아, 아, 그 경찰 아들 때문에. 어? 그럼 나는 너 따라서 여기까지 온 나는 아, 핏줄이 아니라서 그래서 이렇게 개같이 보는 거야. 어? 아, 알았어. 다 터뜨려 버릴 거야 내가. 어. 연쇄살인마 정희신은 살아있고 그 아들은 현직 경찰 차수열이다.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이정현. <laughs> 그 새끼 마누라 이름까지 싹 다 세상에 알려버릴 거야 내가. 정신 차려! 성관! 미쳤어!
아니야.
박 원장.
성관!
다 끝내야 해. 지금 죽여야 된다고. 너도 다 들었잖아. 쟤 다 알아.